어떻게 도는지. 이건 그립을 못 잡은 거고 타이어가 이게 잘 미끄러지나 보다. 메모리 시트 없네. 메모리 시트 <laughs> 나쁜 말을 하면 안 되니까. <laughs> 메모리 시트 없으면 어때? 맞추면 돼. 지금 고속도로 뛰기 전인데 방지턱을 넘어오면서 느낀 게 뭐냐면 그냥 무식하게 물렁거리지 않아. 이 부드러움이 세련된 부드러움이라고 해야 되나? 출렁거리진 않거든? 한번 느껴봐. 여기 너도 지나다니는 길이잖아. 속도를 크게 안 줄이고 그냥 넘어볼게. 깔끔하지? 잡스러움이 없지. 큰 충격이 안 들어오고 탱 치는 느낌이 조금 더 적어. 도요타가 확실히 세팅을 다르게 가져간다. 스티어링 휠이 복잡해. 버튼이 너무 많아. 뒤로 가기 버튼이 있고, 뒤로 가기 버튼은 빼도 되지 않나? 이 디자인이 그랜저 IG의 느낌이 나지 않아?
비슷하네요.
그치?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그리고 위에는 우레탄인데 패턴도 우리나라랑 달라. 옛날 애니멀 그레인 패턴, 가죽처럼 보이게 하는 그 느낌.
이거야말로 진짜 아틀란 지도 같네.
아틀란이야.
아, 아틀란이에요?
뭐 길게 타본 건 아니지만은 과도기인 것 같은 게, 옛날에 도요타의 주행질감, 그냥 일반적인 차들, 뭐 GR86 이런 거 말고 캠리나 코롤라 이런 차들 있잖아. 이런 차들의 느낌은 선입견이 굉장히 셌어. 부드럽고 무르다. 주행질감 신경 쓴다기보다 편하게 부드럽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요거 직전 모델부터는 도요타 TNGA 플랫폼이 들어갔잖아. 시트 포지션도 낮아졌고 고속에서 달릴 때 느껴지는 무게중심도 상당히 많이 내려갔다는 느낌이 들더라고. 이 차도 밖에서 보면 상당히 낮고 길잖아. 근데 되게 웃긴 게 이렇게 낮은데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은 그렇게 안 낮아. 이 시트가 당연히 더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 독일 차들 타보면 이 3 시리즈 최근에 탔던 거 보면은 바닥으로 쭉 꺼지잖아.
안으로 들어가죠.
근데 얘는 최대한 내려도 높은 느낌이 들어. 답답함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좋을 것 같아. 왜 독일 차들 타면은 낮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타는데 대부분 의자를 올려서 타더라고. 의자를 왜 이렇게 높여서 타? 이러니까 이게 너무 낮아 이러더라고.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2.0이었잖아. 얘는 2.5래. 이게 트림이 두 가지가 있는데 XLE하고 XLE 프리미엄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XLE 모델이야. 빠진 게 딱히 느껴지지 않지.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휠이 작거나 이런 느낌도 전혀 안 들고 버튼들이 상당히 직관적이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 이 공조장치 상태 표시창이 있어야 돼. 옛날에 G70 같은 차들 보면 이게 없었단 말이야. 버튼만 있어. 그럼 문제가 뭐냐면 에어컨을 끄고 있는지 켜고 있는지 또는 에어컨을 몇 도로 설정해놨는지 몰라. 그걸 확인하려면 climate 버튼을 누르거나 공조장치 조작을 해줘야 돼. 그게 불편해. 내가 바람이 어디서 나오고 있는지, 온도는 몇 도로 설정돼 있는지, 풍량은 얼마나 설정돼 있는지 이런 게 직관적으로 떠 있잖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화면에 넣든 거. 디테일인데 버튼들이 쪼르륵 있잖아. 여기 숫자가 표시돼 있지. 그리고 여기는 풍량이 표시돼 있지. 그러면 요게 아래가 버튼이야. 이렇게.
이렇게. 바로 아래 위치에 있으니까 되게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지. 질감이 부드러운 듯 하면서도 정확하고 천장 소재도 좀 얇아. 그리고 벨트 라인과 대시보드의 높이, 어깨 아래 위치. 독일이나 유럽 세단들을 타보면 벨트 라인이 최소 어깨 위치엔 있거든. 근데 얘네 차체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벨트 라인이 나보다 낮게 있어. 너도 앉은 상태에서 앞에 보면 앞이 그냥 다 보이지. 그냥 개방감이 느껴지고, 대신 반대로 생각해보면 좀 불안할 수도 있지. 예를 들어서 내가 측면 추돌을 당했어. 그럼 뭔가 다칠 것 같잖아. 내가 빠릿한 움직임은 아니지만은 고속에서 차선 변경하고 이럴 때 움직임이 되게 깔끔해. 늘 얘기하는 거지만 아틀란 내비 좋은데 이것도 몇 년 지나면 오래되잖아. 그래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넣어줘야 된다. 아까 공조장치 얘기하면서 조작이 편하다고 했잖아. 그리고 이 나노 X에 대해서 살펴봤거든. 나노 X가 공기청정 시스템이래. 재밌는 게 뭐냐면 보통 공기청정을 할 때 정전기식으로 먼지를 제거한다고 하나? 얘는 미세 물입자를 쏜대. 초음파를 통해서 물입자를 쪼갠대. 물입자를 쪼개서 미세한 물입자를 쏴가지고 먼지를 흡착시켜서 공기청정을 하는 방식이라고 하더라고. 잘 보면은 물이 나오는 걸 볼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보이진 않았고, 방식이 되게 특이했다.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승차감이나 버튼 조작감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어코드 같은 경우는 얘보다는 더 세련된 느낌은 들어. 예를 들어서 밑에 공조기 버튼 같은 게 다이얼이었잖아. 사실 그런 게 더 깔끔하지, 이런 거에 비해서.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 어코드랑 비교해서 봤을 때는 어코드가 훨씬 이쁘지. 이런 버튼들을 조작해본다든지 스티어링 휠을 잡았을 때에 느껴지는 마감 품질 같은 부분 있잖아. 이렇게 견고한 느낌. 혹은 기어를 움직이거나 버튼들을 눌러보거나 도어를 열거나 할 때 캠리가 더 견고하다는 느낌이 들어. 안정적이다. 오랫동안 차를 만들었다. 혼다도 오랫동안 만들었는데.
혼다는 보급형의 느낌이 강해요.
쉽게 말해서 이런 느낌이네. 둘 다 똑같이 일본 차의 느낌을 가지고 있었어. 일본 차의 느낌이라 하면 요즘 트렌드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는 느낌. 혼다 어코드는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변화를 했다면 얘도 변화는 했는데 혼다 어코드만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했어. 어코드만큼은 아니다. 이런 느낌. 예를 들어서 이런 구성, full LCD 디스플레이 이런 거 노력한 거지. 혹은 이 센터 디스플레이 이렇게 가로로 길쭉한 화면 넣어놓고 이렇게 끝으로 쭉 이어지는 일자형 에어 벤트와 이어지는 이 디자인 구성, 이것도 요즘 트렌드 따라가려고 노력했다는 게 느껴지지. 근데도 어코드에 비해서 아직은 변화가 크진 않다라고 느껴지는 요인들은 다양한 버튼들. 확실히 다이얼 버튼이 없다 보니까 이 버튼들이 더 많다고 느껴지는 거지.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버튼들도 보면은 버튼이 너무 많아. 인포테인먼트 버튼들은 이렇게 소재를 달리해가지고 야, 이건 인포테인먼트야 라고 알려주고는 있어. 이렇게 반짝반짝 하잖아. 그리고 주행 관련된 버튼들은 이렇게 생플라스틱으로 해서 요거는 다른 버튼류야 라고 간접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계기판 관련된 조작 버튼, 요거는 주행 보조 관련된 조작 버튼. 근데 애매한 게 전화 받는 버튼이 여기 있어. 요 정도 안쪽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스티어링 휠 파지가 무너지잖아. 이렇게 작게 해놨으면은 스티어링 휠에 관련된 버튼들은 요 안에서 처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이게 많다 보니까 요 밑까지 내려오는 거야. 물론 이 버튼이 하고 있는 역할이 많아지면은 좀 더 단계가 복잡해지겠지. 그러다 보니까 요게 아, 너무 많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드는 거고.
얘네 무선 충전 패드는 발열이 심하지가 않아서 충전이 되게 잘 돼. 이것도 장점인 것 같아. 첫 번째로 인식률이 좋아. 맥세이프 케이스를 쓰고 있는데 인식률이 안 좋은 차량 같은 경우는 맥세이프 케이스를 끼우면은 인식을 못하는 차들이 있어. 두 번째가 발열이 심한 경우에는 아무리 인식을 해도 충전이 안 되고 오히려 반대로 충전을 하면 할수록 배터리가 떨어지는 거야. 그것도 생각보다 스트레스였거든. 근데 도요타에 들어가는 무선 충전 패드들은 내가 지금 타본 게 라브4하고 프리우스잖아. 다 무선 충전이 잘 됐어. 누군가는 이런 변화를 힘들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고, 나도 테슬라 같은 차들 갑자기 타보면은 아 어려워, 야 이거 사이드미러 조절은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렇게 된다고. 그건 또 많은 변화잖아. 너무 큰 변화니까 이런 건 힘든데 하는 경우가 있고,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다른 거니까 변화를 받아들이는. 나는 이런 느낌이 좋아 하시는 분들이 있지. 확실히 도요타를 타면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뭔가 어제 탔던 차 같은 느낌? 부모님 차 끌고 나온 것처럼 편안해. 뭔가 원래 내가 타고 다녔던 차 같아. 야 이거 똑똑하다. 내가 차선 변경을 하니까 미리 이 앞차를 봐. 내가 지금 크루즈를 걸어놨잖아. 크루즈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내가 끼어들었잖아. 앞차를 끼어들었을 때 가까웠잖아. 끼어드는 과정에서 지가 미리 속도를 줄여. 앞차량과의 거리를 맞춰주기 위해서. 아까 저 차가 내가 달리고 있을 때 들어왔단 말이야. 들어올 때 여기 화면에도 짧게 표시가 됐는데 차가 들어온다는 걸 여기다 그래픽으로 띄워줬었어. 그 말은 나 인지했어. 앞에 차 오는 거 인지했어. 주의해서 운전할게. 요런 느낌. 변속이 없다 보니까 RPM이 치솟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속이 되는 거야.
음.
와 하면서 가속이 되니까 왜 이렇게 차가 안 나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지. 토요타 캠리 신형 출력 알려줘. 최고 출력.
토요타 캠리 신형 모델은 2.5L 가솔린 엔진을 사용합니다. 최고 출력은 207마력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시스템 총 출력이 227마력으로 조금 더 높아요.
227. 곧 유턴을 해야 되는 구간이 나와. 그때 한번 확 돌려볼게. 분명히 차체가 길고 승차감이 부드러운데 어떻게 도는지. 이건 그립을 못 잡은 거고 타이어가. 이게 잘 미끄러지나 보다 타이어가. 서머는 아니었어. 여기서 안 미끄러지잖아. 우리가 하이브리드 차를 타거나 전기차를 타면은 브레이크 밟을 때 이 회생제동을 하잖아. 페달 밟을 때의 느낌이 이질감이 올 때가 있어. 정확하게 표현을 하기 어려운데 왜 그런 거 있잖아. 요렇게 떼면은 요 정도 나가겠다. 그게 제대로 안 맞으니까 요거밖에 안 밟았는데 왜 확 써? 나 요거 뗐는데 왜 안 나가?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신기한 게 얘는 밟을 때 느낌이 거의 내연기관차의 제동 페달과 비슷한 수준이야. 회생제동 기능이 없는 일반 차량들의 브레이크 페달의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 요즘 전기차들은 가다서다 할 때 밟히는 이질감을 페달 드라이빙이나 어댑티브 회생제동을 통해서 극복을 했다면, 얘 같은 경우는 어댑티브 회생제동이라고 하더라도 달릴 때만 회생제동을 작동시켜주지 완전 정차까지는 도와주진 않는단 말이야. 차가 밀리는 그런 도로 상황이나 이럴 때는 제동 페달을 밟고 써야 되는데, 이렇게 밟았을 때 이렇게 되지 않았지. 어떤 하이브리드 차들은 내가 이렇게 밟으면 확 쓰는 차들이 있어. 얘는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들이랑 똑같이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쓰고, 분명히 하이브리드인데 하이브리드라서 감내해야 될 것 같았던 그런 부분들이 없어. 일반 차처럼 몰면 돼. 감내해야 할 부분은 소리. 방금처럼 이렇게 훅 가속했을 때 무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변속을 안 해줘. 그냥 왕 하고 그냥 갑작스러운 가속을 할 때는 그런 소리가 난단 말이야. 적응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다. 우리가 가속할 때 예상되는 소리는 변속이 되는 소리니까 붕, 붕, 붕 이렇게 적응이 필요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코너링은 되게 잘 되는 거야. 지금 봐봐. 깔끔하잖아 이렇게.
직전에 너무 좋은 차를 탔어.
그래서 비교가 너무 확 되는 거지. 깔끔한 부드러움. 롤은 있어. 롤은 있는데 그래도 차가 버텨주긴 해. 낮아서 그런가 봐. 이게 이 플라스틱 느낌이 세게 안 다가오는 게 표면이 되게 맨들맨들해. 만져보면은 부드러워. 플라스틱인데 거칠거나 아프지 않고 부들부들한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13년? 2년? 쯤에 고등학생 때니까 학교에서 야자를 하고 오면은 가끔 가다가 친구 엄마께서 태워다 줄 때가 있었어. 그때 도요타를 끌고 오시는 분이 계셨었는데 그때 당시에 캠리를 끌고 오셨을 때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그때 당시에 나한테 도요타 캠리는 그랜저 정도의 고급감이 느껴졌어. 그랜저보다 더 높았던 것 같아. 왜냐면 외제차라는 느낌도 있었고 또 실내가 단정하잖아 느낌이. 승차감이 마치 고급차처럼 부드러운 거야. 얘네 집 좀 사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 물론 그때에 비해서는 수입차 전체적으로 옛날에 위상은 아니지만 국산차의 가격이 높아지니까 옛날에는 수입차 하면은 대중 브랜드 같은 차들도 와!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오히려 국산차들이 더 비싼 경우도 있으니까 내가 지금 저가의 차량, 대중 브랜드 중에서 엄청 대중적인 차량, 막 아반떼 이런 느낌은 안 들고 딱 고급차야 하고 힘준 건 아니지만은 은은하게 고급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친구 옆에 가고 있네요.
시에나? 시에나 비싼 차지. 쟤도 6천만 원 넘어가지 않나? 미국용으로 개발된 차고 차폭도 넓고 카니발 같잖아. 알파드 같은 차는 일본용 밴이야. 폭도 좁고 프리미엄을 강조한 모델. 알파드는 실내를 보면은 고급차예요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저 차는 실내를 타보면 그냥 이런 느낌이야. 우레탄 들어가 있고 캠리 탈 때의 느낌. 핸들이 고급차의 느낌은 아닌데 되게 잘 만들어졌어. 신축 싸구려 아파트 느낌보다 구축인데 진국으로 잘 만든 아파트 느낌인가? 차량을 받고 나서 이 센터 디스플레이를 만져보는데 뭐 없는 거야. 에너지 흐름 이거 보면은 진짜 에너지 흐름만 있어. 깔끔해지고 싶어 하는구나. 트렌드를 따라가고 싶어 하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 이런 거에서. 근데 그게 뜻대로 잘 되진 않는구나. 애매하게 조잡하게 만들 바에는 이런 깔끔함이 난 난 것 같아.
과한 기능을 집어넣어서 렉 걸리게 할 바에는 이게 맞긴 해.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조작이 어렵지가 않고 편하잖아. 플러스 드라이브? 볼보 같은 경우는 SKT랑 했잖아. 얘는 U 플러스랑 한 것 같더라고. 공기저항을 줄이려고 한 것 같아. 앞이 이렇게 뾰족하잖아. 프리우스도 마찬가지고. 얘는 기본형 스피커인데도 불구하고
힘들던 울지마 울지마 부디 행복해져 나의 사랑 안녕. 사랑해 사랑해 내가 더 사랑해 사랑했던 날 전부였었던.
어때? 소리가 분리돼서 나와. 베이스 같은 부분은 이 도어 쪽에서 빵빵빵빵 울려주고 목소리 같은 거는 여기서 나와. 느꼈지? 서라운드의 느낌까지는 아니지만은 쌈마이의 소리 같다는 느낌은 안 느껴졌어. 우리가 터널 들어와 있잖아. 앞에 덤프트럭이 있고 노래를 안 튼 상태에서 이 정도 차음이면은 소나타 수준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좋고 그랜저 K8 수준보다는 살짝 떨어지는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 도어 포켓이 좀 작아. 이런 커피잔을 넣을 때 들어가네. 괜히 눌렀다가 쏟아질 것 같네. 또 시트 포지션이 높으니까 시원시원한 감은 있다.
얘는 메모리 시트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없네. 메모리 시트 <laughs> 나쁜 말을 하면 안 되니까. <laughs> 메모리 시트 없으면 어때? 맞추면 되지. 내가 도요타 탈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느꼈던 부분이 뭐냐면 마감이 되게 깔끔해. EV 모드에 대한 범위가 빡빡하네. EV 속도 범위 초과라고 떠. 완전 전기차처럼 쓸 순 없네. 네, 말이 안 되지 뭐. 배터리가 적은데. EV 모드를 따로 빼줬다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아. 하이브리드인데 불구하고 플러그인이 아니잖아. 아, 이거 진짜 의외지 않아? 우리나라 하이브리드 차들에 비해서 초반에 허용되는 전기 모드의 범위가 긴 느낌이 들어, 이 차. 우리나라 차들은 조금만 운전을 하다가 보면 엥 바로 들어와. 한 30부터. 근데 얘는 45 정도 V로 갈 수 있는 허용치가 우리나라 차보다 1.5배 정도는 더 긴 것 같아.
엔진이 개입될 때 이질감은 느껴지는 편인가요?
출력에 있어서 이질감은 느껴지지 않아. 어떨 때는 엔진만 돈다고 느껴질 때도 있어. 충전을 위해서. 엔진이 출력에 개입할 때도, 어코드 때도 얘기했지만 엔진이 스르륵 들어온댔잖아. 걔도 되게 부드러운 편이었는데 얘는 그거보다 더 부드럽게 들어오는 것 같아. 개입하는 게. 그러니까 지금은 모터가 가속을 하고 있잖아. 이걸 잘 모르겠어. 물론 이런 차들은 어쩔 수가 없어. 엔진 진동이 싫으면은 렉서스 가야 돼. 이 가속될 때 이 느낌이 엔진이 밀어주는 거야? 아니면 모터가 밀어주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이 프리우스 때도 봤던 모습이잖아. 디귿자로 헤드램프가 이렇게 파고들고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요 느낌. 요게 도요타에서 패밀리 룩으로 밀고 가고 있는 것 같아. 이게 귀상어를 형상화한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앞이 훨씬 더 뾰족해졌으니까 공기저항의 부분에서 점이 있지 않을까? 전반적으로 참 깔끔해졌어. 날카롭게 들어가고 이렇게 두 개 프로젝션으로 헤드램프 들어가고 헤드램프 워셔도 들어가 있네. 올려와서 빡 뿌리는 거. 차체가 전반적으로 낮아지면서 날카로워지고 하니까 이게 도요타 맞나? 날렵하고 스포티한 느낌이 딱 들지. 휠도 기본 트림하고 프리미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댔잖아. 휠은 변함이 없더라. 프리미엄도 이 휠이 들어가고 기본 트림도 이 휠이 들어가. 한 사이즈 좀은 더 키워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크기적으로도 그렇고 휠 사이즈도 괜찮고 이 투톤 휠이고 나는 개인적인 욕심으로 휠 인치가 한 단계 더 커져도 이런 스포티한 느낌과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그냥 바람. 요즘 도요타에서 New Global Architecture 해가지고 TNGA 그런 거 하잖아. 그런 거 할 때 플랫폼을 적용하면서 차체가 전반적으로 막 낮아진 느낌이 들지 않아요?
길쭉해졌어요.
더 낮고 길어지고 측면에서 보이는 범퍼도 보면 낮게 퍼져 있잖아, 이 부분이. 이게 최대한 낮게 깔리는 듯한 느낌이 좀 들지, 차가.
차가 잘 긁힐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는 무난한 구성인데 각진 느낌보다는 유려한 라인들을 사용하면서 공기를 가르고 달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 이제 테일 램프도 보면은 파고드는 형상이다 보니까 차가 넓어 보이는 듯한 느낌? 그런 거를 주려고 했던 것 같아. 어코드는 차명이 한쪽에 이렇게 있었지. 얘는 이렇게 가운데. 요즘 차들이 다 이렇게 하잖아. 가로로 이렇게 배치하는 형태. 막 단정하다, 진짜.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단정하네. 트렁크가 수동이긴 한데 한 번에 다 열려. 보통 우리나라 그 수동 트렁크 갖고 있는 차들 보면은 여기서 멈추잖아, 그치? 근데 얘도 끝까지 올라간다는 거. 그러니까 굳이 들어 올릴 필요 없이 한 번에 올라가고, 마감도 이 정도면 깔끔하지. 바 같은 게 안 보이고 이런 거 가려줬고, 안쪽에 마감 상태도 보면은 철판이 막 드러났다거나 이런 부분은 내가 고개를 막 아래로 젖혀서 위쪽을 보지 않는 이상 크게 안 보여. 그리고 좌우 폭이 크고 깊이도 꽤 괜찮지, 이 정도면은. 예를 들어서 이 짐이 여 안쪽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내가 <laughs> 가져오기가 힘들 정도로 깊어. 이거 봐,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 신기한 게 배터리가 뒤에 장착된 차들은 보통 독일 차들이 그렇잖아. 무게 배분 신경 쓰고. 근데 얘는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더라. 그래서 점프할 때 여기 열어야 돼, 이 차는. 기본적인 부분인데 이런 트렁크 트레이를 들어 올릴 때도 들고 있게.
고정되게.
밑에는 유리 세정제 같은 거? 유리 세정제 정도. 자동 세차 돌리고 유리에 발수 코팅 바를 수 있을 정도의 수건하고 이 정도 놓을 수 있을 것 같고, 원래는 이만큼의 공간이 나오네.
타이어가 들어가는 곳이네.
원래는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야 될 공간인데 스페어 타이어 대신 이렇게 수리 키트을 넣었으니까 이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거지. 유럽 차랑 느낌이 다른, 유럽 차는 이게 단단한 트레이인데 얘는 되게 펄럭펄럭한 느낌. 6대4로 폴딩이 되는데 잘 수는 없을 것 같아. 일자는 아닌데 긴 짐이나 무거운 짐을 이렇게 밀어 넣을 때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한 디테일도 있네. 이렇게. 일본 차는 신기한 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게 철판이다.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탑재를 해 있어. 스마트키 소지한 상태에서 열고 잠그고 할 수 있는 거. 왜 난리지?
근데 되게 익숙한 소리가 들리네요.
<laughs> 현대기아 소리? 현대기아가 따라한 건가 도요타가 한 건가? <laughs> 도요타가 먼저 하지 않았을까 이 소리? 렉서스에서도 이 소리 나고, 그치?
렉서스도 똑같아요?
같은 그룹이니까. 오, 생각보다 무겁네 도어가. 이게 도요타가 맞나? 애매하게 할 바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게 정답이라고 딱 보여주는 것 같아. 정석. 이거면 호불호 안 탈 거 아니야. 아까 외관에서 느껴졌던 것처럼 이렇게 바람을 가르고 달려나가는 듯한 느낌이 도어 패널 디자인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그러면서 이렇게 뭐 조잡스러운 거 안 넣었잖아. 그냥 이런 가죽 소재의 색상만 딱 투톤으로 다르게 해놓고, 소재 같은 것도 그냥 무난무난해. 이렇게 우레탄, 이것도 약간 레자 얘기하는 그런 가죽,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네가 느낌이 되게 좋다고 했잖아. 요즘 우리나라 차나 유럽 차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약간 꺼끌꺼끌한 패턴? 소재? 이런 걸 넣는데 얘네들은 좀 부드럽지. 이 플라스틱 소재도 마찬가지고. 매트가 두껍다? 유럽 차나 우리나라 차들도 보면은 매트가 되게 얇거든. 근데 약간 우리 옛날 차처럼 매트가 되게 두꺼워. 이 올도 되게 푹신푹신하고 이 호텔 카펫처럼 단순히 그냥 매트를 깐 게 아니라 진짜 카펫을 깔아놓은 듯한 느낌, 이런 것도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 감성인데, 밑에 footrest 가속 페달 이런 데 보면은 저 가속 페달이 오르간 타입이야. 내가 아까도 주행하면서 얘기했지만 이 오르간 타입이 개인적으로 좋은 게 그냥 가속 페달을 확 밟을 때는 윗부분을 이렇게 밟을 수 있어. 그리고 섬세하게 밟을 땐 이 아랫부분을 밟으면 더 섬세하게 밟혀져. 지지대가 여기 있으니까 부드럽게 갈 수도 있고, 가속을 세게 하고 싶으면 바로 여기를 밟으면 되고. 이 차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크게 문제 삼지 않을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요즘 차라는 걸 감안했을 때는 이 기어 노브를 아쉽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왜냐면 이게 언제적 득득득이야. 뭐 오래돼 보인다면 오래돼 보일 수도 있어. 버튼 왜 안 넣어줬어? 다이얼 왜 안 넣어줬어? 요즘 전자식인데. 일단은 그 어떤 전자식 기어 레버 selector 방식을 사용하더라도 이게 제일 직관적이야, 솔직히 말해서. 변속 딱딱하고 이게 나쁜 건 아니야. 이것도 충분히 지금도 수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앞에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 얘는 켜고 끄는 기능은 따로 없네. 아마 여기 옆에 이제 별도로 마련을 해놔서 여기는 전원 버튼이 필요 없겠다 싶었나 봐. 이 공간에는 지갑이나 핸드폰 올려도 좋지. 그리고 주행 모드 여기 있고, 오토 홀드 있고, 에코, 노멀, 스포츠. 보통 EV 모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들만 대체로 들어가잖아. 근데 EV 모드가 있어. 이게 도요타의 특징이지.
우와.
순수 전기 모드로만 갈 수 있는 거. 엔진을 안 켜주는 거. XLE trim인데 통풍 열선이 기본으로 들어갔다는 거. 이렇게 운전석하고 조수석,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옵션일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이 차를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높은 트림을 사고 싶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깡통 같은 느낌이 싫어서가 있잖아. XLE trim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이랑 비교했을 때 휠 사이즈도 동일하고 통풍이 빠져있는 듯한 이런 것도 없고, 실내를 보면은 옵션이나 기능이 빠져가지고 빈 버튼, 죽은 버튼이 없으니까 이 차를 타면서 이게 깡통인지 또 다른 트림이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 그리고 이렇게 투톤 색상도 이렇게 넣을 수 있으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할 수 있을 만한 구성이잖아. 이 위에 썬루프도 다 있고. 근데 사실 XLE 프리미엄으로 가면은 이게 파노라마가 들어간대. 파노라마 썬루프. 얘는 그냥 일반 차들처럼 이렇게 돼 있어. 어우, 이렇게 기냐? 그리고 공간도 콘솔 위치가 높아서 깊이도 꽤 확보가 되는 것 같아. 장지갑을 세로로 넣고 닫히네. 그러니까 짐을 되게 많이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 별다른 기능들은 따로 없는데 공간이 넉넉하니까 어쨌든 넓다. 일본 차들은 타보면 시트가 되게 풍성하다는 느낌이 들어. 여기 앞에 모습도 보면은 그렇지. 유럽 차량들이랑 다른 게 이런 쿠션감이 되게 푹신푹신해. 이런 건 넣어줬어. 에어 벤트 여기도 되게 두껍고. 특별히 아쉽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는데 딱 한 가지 있었던 거는 armrest가 바닥으로 툭 떨어지거든 이렇게. 근데 이 떨어지는 느낌도 좀 부드럽게 내려오게 할 수 없었을까? 바닥으로 떨어지면은 앉았을 때 팔 위치가 살짝 낮아. 이 정도면 편한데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니까 살짝 내려간 느낌. 그리고 밑에 공간도 들어갈 만한 수준. 등받이 각도도 괜찮고 어쨌든 이 캠리라는 차량 자체가 소나타급이잖아. 근데 뭔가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높아서 그런지 고급진 느낌이 들어. 저렴한 느낌은 전혀 안 들고 대중 브랜드 차가 프리미엄해 보이고 싶어서 억지로 소재 같은 거 넣어놓고 이렇게 만들었다기보단 이 브랜드 자체가 차를 오랫동안 만들다 보니까 완성도가 높다. 이 차량의 급이 높아 보인다 라고 느껴진다. 전동으로 조작되는 선 바이저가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속도가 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오!
뭐 소나타 K5 같은 차량들은 확실히 젊은 느낌의 세련된 느낌을 가미를 많이 하려고 했었고, 도요타는 대체 뭐냐, 이 캠리는 대체 뭐냐, 뭐 지커 이런 차들 보면 화면 이만한 거 들어가고 테슬라랑 복붙한 것처럼 해놨잖아. 그렇다고 해서 옛날 일본 차 같냐? 그것도 아니잖아. 이 도요타는 어떠냐? ES보다 저렴한 <laughs> 가격에 ES를 경험할 수 있고 고급감은 떨어지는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나 외부 소음에 대한 차음이나 엔진음이나 승차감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ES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 들었거든. 부드럽고 잔유철들 부드럽게 처리해주고, ES를 사고 싶으신데 아 ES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네, 가족끼리 타는 차니까 저렴한 느낌은 안 들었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 이제 이 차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나. 도요타라는 브랜드 자체가 조금 올드하지 않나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 반대로 생각해보면 중년이 타더라도 크게 이상하지 않은, 야 그거 애들 타는 차잖아 라는 소리 안 들을 수 있는 차.
한국에선 그게 중요하긴 하죠. 그런 이미지가.
정돈돼 있고 아저씨가 애들 차 싸서 타고 다닌다 이런 느낌은 안 들잖아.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소나타가 패밀리카의 정석이었으니까 괜찮았는데 어느 순간 소나타를 아빠 차에서 오빠 차로 넘어왔잖아. 차가 어쨌든 그 사람의 배경이 되어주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디자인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도요타라는 브랜드가 일본 차를 대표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도요타 타시는 분들도 만족도가 되게 높다고 하시더라고. 차를 볼 때 낮에 보여지는 모습하고 밤에 보여지는 모습이 다르잖아.
도요타가 로고에 하이브리드 모델은 파란색이 섞여 있지 않아요, 원래?
어? 그러네? 얘는 없네? 이렇게 푸르게 파란색으로 칠해놓고 이러면은 지금 디자인 봐봐. 젊은 사람들만 타는 게 아니라 좀 중후한 중년분들도 타시기에 좋은 차인데 파랗고 화려하고 이런 느낌으로 주면은 그냥 무난하게 가져가지 뭘 이렇게 또 이렇게까지 했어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닐까? 대신 여기다가 하이브리드라고 어필하고 있잖아. 하이브리드 배지 붙어 있잖아. 오히려 이게 낫지. 그리고 이거 색깔이 야간에 보니까 더 이쁘네. 낮에 보는 색상하고 밤에 보는 색상이 달라.